사무엘하 1장 17절에서 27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게 가르치라 하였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받 됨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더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그 마음에 주인된 사람들은 다르구나, 삶이 다르구나. 오늘 사실 그 사울의 죽음은 개인적으로는 다윗에게는 좀 좋은 일 아닌가요? 그렇게 그냥 죽이려고 쫓아다녔던 그 사울이 죽었어요. 그러면 기분이 좋을 텐데 오늘 다윗은 진심으로 그 슬퍼합니다. 참 사울왕의 죽음에 대해서 그 애통하는 그런 시를 쓴 거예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이 애가를 풀어라, 애가를 풀어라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다. 솔로몬의 마지막 그 유언 같은 전도서의 결론이지요. 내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 여인들을 거느려 보고 최고의 부귀 영화 누려봤지만 그게 다 별거 아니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본분은, 인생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다. 이거를 명심해야 되거든요. 우린 살아가면서 한 사람 때문에 평생 원수 맺고 살아가요. 그거 뭐 용서 못 해가지고요. 속을 끓이고 살아 이렇게 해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탁 털어버리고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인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인지 이것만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처리하시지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대접을 받기 원하면 먼저 대접을 해주고, 섬김 받기 원하면 네가 종이 돼. 네가 섬기는 자가 돼야지. 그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이 세워주세요. 내가 그 사람을 안 죽여도 하나님이 다 세워주십니다. 오늘 만일에 사울이 죽었는 다윗이 막 좋아하고 막 장례를 대충 치렀다 그러면 백성들이 다 볼 거잖아요. 아, 다윗이 진짜 사울을 미워했구나 이럴 거잖아요. 근데 다윗이 그렇게 사울왕을 애통해하고 사울의 장점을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우리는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전직 대통령들 감옥에 막 집어넣고 막 못된 것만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릇이 작은 거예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그분들 때문에 또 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그릇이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나라가 이러지요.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 공과 사를 구분하고 잘한 건 잘했다고 그래야지요. 무조건 집어넣어요. 아니 참 보면은 너무너무 아쉬운 거예요, 우리 삶은. 자, 오늘 말씀 보십시다. 17절이죠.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을 조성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유다 족속에 가르치라 했으니 곧 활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을 때 명령을 내렸어요. 사울과 요나단을 애통해야 돼. 그리고 이 노래를 유다 족속에 가르쳐야 돼. 이 노래를 불러야 돼. 자, 보세요. 19절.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사울과 요나단을 두 용사라고 표현을 했네요. 이스라엘아, 영광이 산 위에서 무너졌다. 길보아산 전투에 죽었다는 거지요. 참 슬프다. 두 용사가 이렇게 무너졌구나. 20절이죠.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거 블레셋 사람 들으면 막 좋아할 텐데 소문내지 마. 왕이 돌아가신 거 소문내지 마.
사울왕이 죽은 거 소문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 사울왕이 죽었다고 소문내면 그 원수 블레셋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그 여자들이 막 춤을 추고 그럴 거잖아요. 소문내지 마라. 또 읽어봐요. 21절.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받음이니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 받지 아니함같이 됨이로다. 길보아 산이요, 그냥 황폐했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죽었잖아요, 사울이. 그러니까 사울왕이 죽은 그 길보아 산은 황폐해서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않으면 좋겠어. 우리 왕이 죽은 그 장소인데. 그러니까 진짜 사울왕의 죽음을 애도하는 그런 표현이지요. 또 읽어봐야 되지요. 22절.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뒤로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아주 용맹하게 싸웠던, 목숨 걸고 대적과 싸웠던 그런 표현을 이렇게 했어요. 목숨 걸고 싸웠던 사울과 요나단이다. 23절이요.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죽을 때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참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나요? 죽은, 개인적으로는 참 사울이 다윗을 너무너무 힘들게 했는데, 그렇게 죽이려고 그랬는데 오늘 그 사울이 죽은 다음에 다윗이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아, 그 두 용사가 죽었구나. 참 슬프다. 24절이죠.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그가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그러니까 사울이 왕으로 통치하는 동안 이스라엘 여인들아, 딸들아, 사울을 슬퍼해야 돼. 그가 다스릴 때에 붉은 옷으로 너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 노리개를 너의 옷에 채워줬잖아. 그가 통치하는 동안 나라가 잘 됐잖아. 나라가 부유했잖아. 그 왕이 죽었는데 슬퍼해야지, 슬퍼해야지. 자, 첫째로 큰 사람이라고 하는 건요, 참 사람이 크구나 이렇게 해요. 그래서 다윗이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 솔로몬에게 유언한 게 있어요. 유언. 우리는 뭐라고 우리 아이들에게 유언을 할까? 다윗이 이렇게 했습니다. 첫 번째 한 얘기가요, 하나님 잘 믿으라. 그것도 중요한 얘기지만 대장부가 되거라. 솔로몬 대장부가 되거라 그랬어요. 마음이 넓어야 된다. 마음이. 지도자는 마음이 넓어야 돼. 솔로몬아, 대장부가 되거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면 하나님이 너를 보호할 것이다.
참 좁지요. 저 금배지 붙인 들 보니까 참 마음이 밴댕이 소갈머리 같아. 그치, 이렇게 자기 것만 이렇게 나라가 잘 될 건지를 봐야 되는데 그 생각 하나도 없어. 가장 어떻게 표 하나 얻어가지고 또 금배지 붙인다, 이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작은 사람들이지. 작은 사람들이 앉아있으면요, 나라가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오늘 다윗은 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커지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인 되면 사람이 커집니다. 아멘이시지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인 되면 우리는 참 작은 그릇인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내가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가니까 사람이 커 보이는 거지요. 우리는 그럴 수가 없지. 우리는 다 소갈머리가 작지요. 우리는 감정대로 살아가지요. 근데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다 보니까 이놈아, 그런 게 아니다. 그렇게 사는 게 아니야. 그 나는 죽고 예수로 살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 세례받을 때 그랬잖아요. 세례받을 때 주인을 바꾸는 게 세례받는 거예요. 그게 거듭남이에요. 내가 주인이었는데 물속에 확 들어가서 나는 죽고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제가 그랬어요. 세례 주면서 저 대청댐 끌고 가지고 푹 담그고 싶은데 죽을 거야 안 죽을 거예요. 내가 죽어야 되거든요. 내가 죽어야 예수님 주인 되는데 그냥 약식으로 하니까 세례 받아도 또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세례 받고는요, 인생이 바뀌는 겁니다. 인생이 확 바뀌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는 겁니다. 그것의 샘플이 다윗이에요. 그 샘플이. 참 개인적으로 감정적으로는요, 사울 잘 죽었어요. 박수를 치고 싶어요. 근데 그걸 다 내려놨어요. 와, 한나라의 왕이었지. 나하고는 그렇지만 한나라의 왕이 아닌가? 왕이 죽었는데 슬퍼해야지. 당연히 슬퍼해야지. 개인의 감정을 가지고 그러면 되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의 감정을 맨날 내세워가지고 그러면 그건 쫄장부라는 거예요. 공과 사를 딱 구분하고 잘못된 거는 잘라내고 잘한 거는 박수를 치고. 오늘 다윗이 위대함이잖아요. 참 멋있는 게 장점을 크게 부각시키잖아요. 장점을. 사울이 왜 다 잘했겠어요? 잘못한 것도 있는데 오늘 막 용사요, 용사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두 용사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들아, 사울이 통치하는 동안 너희가 붉은 옷도 입었고 금 노리개도 옷에 채웠는데 이게 다 왕 덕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여러분, 사람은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눈을 가지고 보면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셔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 백성의 삶입니다. 단점을 말하게 하면요, 다 노래들이에요. 근데 그런 인생이 쪼그라들어요. 그냥 밥을 먹을 때도, 식당에 밥을 먹을 때도 내 입맛에 안 맞을 수 있지. 그러나 참 맛있어요. 너무너무 수고했어요. 그러면 나도 기분이 좋고 듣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아멘이시요? 어떤 사람은요, 속에 꾸부라진 게 있나 봐. 이렇게 좋은 점이 안 보이고 막 단점만 얘기해, 단점만. 그러니까 그 인생은 안 펴요. 절대 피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이 좋아요. 다 좋아요. 이렇게. 다 좋아요. 훈련하셔야 돼요. 훈련하셔야 됩니다. 오늘 다윗을 보세요. 이렇게 진심으로 슬퍼하잖아요. 진짜 애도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시지. 다윗아, 너 아주 큰 그릇이구나. 너 아주 사람이 쓸만하구나. 너 아주 밴댕이 소갈머리 같구나. 그냥 꼬부라져 가지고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사십시다. 하나님, 큰 마음을 주세요. 큰 마음을. 진짜 슬퍼할 때 슬퍼할 줄 알고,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세요. 그게 하나님 사람이지요. 나는 죽었으니까. 내 안에 예수님이 주인이시니까. 그렇게 살아가셔야 돼요. 우린 작은 그릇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큰 그릇이 되는 방법은요, 내 안에 예수님 주인 되면 됩니다. 우리 못하지. 하나님 죽었도 깨나도 우리 못하는데요. 하나님 주인 되시면 자꾸 하나님을 끌고 가니까, 하나님 끌고 가니까, 나는 못할 건데 하나님 막 그걸 끌고 가니까 흉내로 되는 거잖아요. 멋지게 사십시다. 믿음을 따라 사세요. 두 번째 보세요. 25절이죠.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러졌도다. 요나단이 내 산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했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나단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사울에 대해 슬퍼했지만 또 요나단에서는요, 참 다윗하고, 아니 다윗이 죽어야 요나단이 왕이 되는데 뻔히 보이는데 요나단이 뭐라고 그러지요? 네가 왕이 될 걸 난 안다. 우리 아버지가 너를 자꾸 죽이려고 그러는데 내가 너를 도망가게 해줄게. 그래서 몇 번을 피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힘들 때마다 찾아와가지고 다윗아 힘을 내라, 용기를 줬던 사람이 요나단이거든요. 그게 뭐라고 표현하지요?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그런 사랑은 나를 사랑했던 형 요나단, 너무너무 슬퍼요. 이렇게 요나단에서 애통이 하나 얘기죠.
그런 분이 있나요, 우리 인생에? 진짜 나를 그렇게 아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그런 분 계세요? 다윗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사울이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이 주인이시지요. 하나님 그를 보호하시지요. 또 그 옆에 도우미들을 자꾸 보내잖아요. 도우미들을 이렇게 요나단을 통해서 죽을 위기를 모면하게 하고, 또 400명이 막 몰려와가지고 슬픈 자들, 막 억울한 자들 다 몰려왔잖아요, 다윗에게. 그러니까 바울도 마찬가지고, 바울 혼자 사역을 했겠어요? 아니, 그 옆에 참 신실한 동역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내 옆에는 왜 사람이 하나도 없나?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 맨날 혼자지? 아, 그게 아니에요. 돕는 사람이 우르르 몰려와야 됩니다. 돕는 사람이. 언제 가능하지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 붙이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내가 맨날 내 것만 챙기면요, 자기 것만 찾으면 하나님이 다 떠나가게 만들어요. 이렇게. 주를 위해 목숨을 걸면 목숨 건 사람들을 붙입니다. 로마서 16장을 보세요. 로마서 16장을 보면 바울이 이제 인사를 하면서 로마 교인들 인사를 마지막 쫙 이름들을 언급했어요. 참 이름들 언급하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는 나의 사역으로 해서 목이라도 내놓은 사람이다. 나의 사역으로 해서 목숨까지 바친 사람들이야. 막 이름들이 너무너무 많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오늘 새벽 기도할 때 한번 떠올려봐요. 나를 위해서 목숨 바칠 사람 몇 명이나 되나 이렇게. 한 명도 없나요? 아, 잘못 살았는데요. 잘 살아가십시다. 죽은 다음에 장례식장 가보면 그 사람이 잘 살아난 모습 드러나요. 아니, 평범하게 산 것 같은데, 아니 그냥 평범하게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장례식에 사람들이 몰려오나. 참 아까운 사람 돌아가셨어요. 참 좋은 사람 돌아가셨어요. 모르지. 세상에 떵떵거리는데 아무도 안 오면 잘 못 사는 거지. 잘 못 사는 거지. 아니, 장례식에 많이 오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다 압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딱 주인 되도록, 그렇죠? 나를 드러내지 말고 잘난 체하지 말고 하나님만 주인 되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이는 거예요. 아멘이시지요? 아, 제가 목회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목회해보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막 목숨을 걸면 그런 사람들이 붙는 거고, 목사가 딴짓하면 다 떠나가지요. 아, 있어도 그냥 다 각자지요. 이렇게. 오늘 좀 읽어봐요. 다시 26절이죠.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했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그래 슬프다는 거예요. 참 슬프다. 두 용사가 이렇게 세상을 떠났구나. 두 번째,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정말 내 인생에 참 나 때문에 이렇게 헌신하는 사람이, 근데 나 때문이 아니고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 나라에 있으니까. 그지요? 목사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 함께 동역하는 사람이 붙는 거고, 목사가 땅의 것만 생각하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지요. 우리의 가치관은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위해서 목숨 건 그런 삶을 살아가면 외롭지 않아요. 하나님 많은 사람 붙입니다. 그래서 외롭지 않아요. 멋지게 사십시다. 멋지게 살아요. 그리고 오늘 다윗이 죽은 이 사울과 요나단을 향해서 이렇게 두 용사여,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한 두 용사여. 참 슬픕니다. 진정한 애통을 하잖아요. 큰 사람이지요? 큰 사람이지. 큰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내가 큰 사람 되는 건 간단해요. 내가 죽고 예수 살면 내 속에 예수가 보이니까 큰 사람 될 수밖에 없지요. 우리 새벽에도 나는 죽고 예수를 살게 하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살아가시면 하나님이 사람도 보내시고 물질도 보내시고 치료도 하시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요? 주의 나라 위해서. 멋지게 사십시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